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 미국 주요 뉴스는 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새로운 상호 관세 정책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호 관세 발효 및 무역 협상. 관세 발효. 트럼프 대통령이 설정한 새로운 상호 관세가 팔월 일 일부로 발효되었습니다. 백악관은 협정을 체결하지 않은 국가들에 대해 유예 없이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재확인했습니다. 인도에 대한 관세 부과. 미국은 인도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무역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진 데다 인도가 러시아산 원유를 계속 구매하는 것에 대한 추가적인 벌칙성 조치입니다. 구리 관세. 미국은 국가 안보를 이유로 수입 구리 제품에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국내 구리 생산 시설 보호 및 외국산 구리 의존도 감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및 다른 국가들과의 협상. 여러 국가가 관세 부과를 피하기 위해 미국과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한국의 경우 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에 합의했으며, 미국에 천억 달러 규모의 에너지 자원 구매 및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멕시코와의 관세 협상은 구십 일 연장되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의 반발. 프랑스 대통령 에마뉘엘 마크롱은 이유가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며 유럽의 주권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유럽 의제를 가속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기타 주요 뉴스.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 마이크로소프트는 분기 실적이 월스트리트의 예상을 뛰어넘으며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달성하는 세계 두 번째 기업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란산 원유 수입. 씨비에스 뉴스의 조사 결과 중국이 미국 제재를 회피하며 해상에서 선박 간 이동 방식으로 이란산 원유를 비밀리에 계속 구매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국 법관들에 대한 위협. 연방 판사들이 위협과 괴롭힘이 증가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로드아일랜드의 한 지방법원 판사는 자신의 법원이 사백 개가 넘는 위협적인 음성 메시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학생 대출 이자 재개. SAVE 플랜을 통해 상환 유예를 받았던 수백만 명의 학생 대출자들에게 팔월 일 일부터 이자가 다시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